안녕하세요. 천구백칠십 년 체신부 우표 디자인실에 입사해 이십구 년간 근무한 우표 디자이너 이근문입니다. 유난히 애착, 애착이 가는 우표로는 아메리펙치 팔십육 참가 기념우표 중 군접도가 떠오르네요. 한 폭의 민화를 활용한 아름다운 그림, 그림으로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았는데 그래서인지 유독 애착이 갑니다. 오직 우표에 대한 사랑 하나로 시-, 시작한 저의 삼십여 년은 행복하고 행운 가득한 시간이었습니다. 그 긴 시간 동안 제가 느껴본 우표의 매력을 함께 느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표, 세계를 연결하다. 구월 필라코리아에서 만나요.